심지가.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심지. 여러분, 심지는 뭘까요? 문자적으로 본다면 마음의 뜻이다. 쉽게 말해서 이 마음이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견고한 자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신앙일 수도 있죠. 또는 믿음의 확신일 수도 있죠. 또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그런 분별과 확신일 수도 있죠. 자, 흔들릴 때는 흔들리는 이유가 있겠고 흔들리지 않을 때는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 여러분 우리가 성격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격 또는 성품, 기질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이것은 신앙의 문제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신앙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자, 자기 스스로가 심지가 견고하고 견고하지 않는 자가 있고, 여기 보면 주체가 누구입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하나님이 누구를 지키신다고요? 심지가 견고한 자를 어떤 상황으로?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뭐 하시리니? 지키시리니. 지키시리니. 여러분, 내 마음이 심지가 견고한가 견고하지 않는가는 내 마음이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평강이 있느냐. 왠지 불안하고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다면 그건 평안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가 평안하려고 해서 평안한 게 아니라 주께서 우리 마음의 심지를 보고 그 사람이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그냥 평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이 지키신다. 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있잖아요. 평안해서 평안한 게 아닙니다. 물론 평안한데 괜히 불안한 사람도 있을까요? 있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혼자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이게 신앙이 문제가 있는 거고 신앙이 없는 거죠. 특별한 문제도 없고 근심한 일도 없는데 자기가 스스로 근심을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일어나지도 않는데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을 끌어다 놓고는 막 불안해하고 염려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신앙이 잘못되기 때문에. 그런데 거꾸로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평강으로, 평강에서 평강으로 다스리면요, 지금 상당히 힘들고 괴로울 때인데도 전혀 염려가 없어요. 근심이 없어요. 이 전자하고 후자는 완전히 극단적인 경우죠. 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없는 사람은 걱정할 것이 없는데도 불안하고 걱정하는데, 상황적으로 저 사람이 지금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데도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평강에서 평강으로 붙들기 때문에 전혀 그 마음속에 요동함도 없고요. 그냥 얼굴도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이 후자는 신앙이 없이는 설명이 안 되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하나님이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평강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했어요. 이 세상이 주는 평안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예요? 일시적이고 순간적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이 우리를 평강에서 평강으로 이끌어주지 못합니다. 말 그대로 세상이 주는 평안은 그냥 평안할 때 평안이에요. 심지어 뭐예요? 평안한데도 오히려 불안한 그런 마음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그 평안은 그 상황과 그 조건과 현실을 뛰어넘어 버립니다. 우리가 빌립보서에도 그런 말씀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무슨 평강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믿습니까? 지키실 것입니다. 여기 지각을 뛰어넘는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느끼는 것을 뛰어넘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 조건, 현실, 문제, 고난을 완벽하게 초월해버립니다. 심지어 죽음 앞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 하나님의 평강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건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고 그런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느낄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하시는 우리 믿는 자들의 특권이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주님이 아무나 그렇게 하신다고요. 심지가 견고한 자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이 평강에서 평강으로 넘치는 이 은혜가 다 심지가 견고한 자. 자, 제가 말씀 초반부에 얘기해요. 심지가 견고하지 못한 자는 거기에 이유가 있고, 심지가 견고한 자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이걸 단순히 성격이나 성품의 차이가 아니라고 했어요. 이 심지가 견고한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몫을 심지를 견고하게 해야 돼요. 우리가 마음을 다잡는다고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마음이, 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내가 내 마음 붙잡고 싶죠. 내가 내 마음을 강하게 먹고 싶죠. 근데 내 마음이 잘 안 돼요. 이 심지가 견고하다는 의미, 잘 보세요. 왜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는가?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잘 봐요. 저는 크게 세 가지 있다고 했어요. 한번 다 씁니다. 감정을 향한다.
감정을 향한다.
감정을 향한다.
자기 중심을 향한다.
자기 중심을 향한다.
중심을 향한다.
보이는 상황을 향한다.
보이는 상황을.
보이는 상황을 향한다.
네. 이 감정, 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뭐냐면 감정대로 움직입니다. 감정. 여러분, 이 감정은 말 그대로 뭐예요? 이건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침에 기분이 좋았다가도 갑자기 날씨가 흐려지면서 뭐예요? 완전히 돌변하는 사람들이 감정적인 사람. 이건 신앙을 떠나서 일반적인 대인 관계 속에서도 제일 대하기 어려운 사람이 이 감정, 기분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만약에 기분과 감정에 따라서 움직인다면 이건 어려운 거예요. 절대로 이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이게 기복이 가장 심한 사람의 전형적인 형태. 이 사람에게는 평강이 있어요, 없어요? 평강이 없어요. 우리 신앙을 뒤돌아봐야 돼요. 내가 조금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그 기분 안 좋은 대로 막 신앙이 따라가 버리면 이건 어려운 겁니다. 이게 막 얼굴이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이건 신앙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다 힘들 수가 있어요. 감정을 따라 움직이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자기 중심적으로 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냥 자기만 생각해요. 이기적이라고 그러죠. 자, 우리가 이 사람과의 이 관계 속에서 남을 생각하고 남을 배려하는 이 마음이, 특히 이 신앙생활은 뭐예요? 이건 개인적인 생활이 아니에요. 공동체 생활이에요. 그런데 몸은 공동체 속에 들어왔는데 공동체 속에 들어와 앉아가지고는 모든 것을 내 중심적으로 생각해버립니다. 내 중심적으로 판단하고 내 중심적으로 결정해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자기 자신을 위한 것 같죠? 그게 자기 자신을 망치는 거예요. 죄성의 기본적인 성향은 뭡니까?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남 생각하고 나만 생각하면 거기서 뭐가 발생해요? 수많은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이라는 것은, 의라는 것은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내가 좀 참고 배려하고 양보하면 거기서 선한 것이 발생하는 거예요. 맞죠?
아멘.
나만 생각하고 이 내 중심적인 이 생각과 이 경향, 이게 심지가 견고하지 못합니다. 이 심지가 견고한데 어디 중심으로? 자기 중심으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속에 평강을 부어주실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중심대로 행하니까 이게 자기 자신을 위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이로울까요? 그 사람에게는 평안이 없다. 여러분, 사람이 선을 행할 때 거기서 오는 보람이 있고요. 거기서 오는 기쁨이 있어요.
아멘.
그 기쁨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있습니까? 내가 조금 양보하고, 내가 조금 배려하고, 내가 조금 포기하고, 내가 조금 마음 비우면 돼요. 믿습니까?
아멘.
제가 이렇게 오랜 목회 생활 이렇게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철저히 이렇게 알게 모르게 자기, 이게 여러분 이 신앙이 성숙하지 못했다는 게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철이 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철. 제 철은 언제 드는 거예요? 이 철 들었다는 게 뭐냐면 철 들지 않았다는 것은 자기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누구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철이 들었다는 게 뭐예요?
아멘.
이제 드디어 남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남을 생각하고 남을 배려하고 남을 위해서 포기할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고, 이게 철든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성숙의 단계로 들어갔다는 것은 이 공동체 속에서 나보다 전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남을 위하는 것 같죠? 여러분, 그게 바로 나 자신을 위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게 나 자신을 세우는 거예요. 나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도 이 자기 중심을 벗어나, 이 예수님이 제자의 첫 번째 조건이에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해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고 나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은 안 되는 겁니다. 평강이 없어요. 자, 어떤 사람이 심지가 견고하지 않다고요? 감정적으로, 이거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철저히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과 마음이 기울어져 있는 사람. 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한 사람.
이걸 우리가 아집, 고집, 더 나아가서는 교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없다? 평강이 없다. 세 번째, 상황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도 평강이 없습니다. 상황을 따라 이렇게 눈치를 봐가지고 이 신앙생활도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요. 안 됩니다. 이거 조심해요. 물론 쉬운 상황이 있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자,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뭘 따라가야 돼요? 상황을 따라갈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됩니다.
아멘.
믿습니까?
네.
힘들어도 따랐습니다. 힘들어도 주님이 원하시면 믿고 가야 된다.
힘들어도 주님이 원하시면 믿고 가요.
힘들어도 주님이 원하시면 믿고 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속을 알까요? 볼까요? 다 압니다. 목회자인 저도 그게 어느 정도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아, 저 사람 상황 따라가네. 저 사람 감정적이고 저 사람 자기 중심적이고 저 사람 이렇게 상황을 따라 착착착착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절대로 큰일 하지 못합니다. 교회가 평안하고 좋을 때는 별로 안 드러나요. 교회가 힘들고 어려우면 벌써 뒤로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상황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 그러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한 사람 세 가지 특징이 뭐예요? 감정을 따라, 자기 중심을 따라, 상황을 따라 행한다. 그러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번 같습니다. 믿음을 따라 행한다.
믿음을 따라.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행한다. 믿음을 따라. 오늘 이 본문에도 보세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누구를 신뢰함이라?
주를
주를 신뢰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보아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믿음으로 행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존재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믿고 신뢰함으로 생각도 하고 판단도 하고 결정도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살아계신 이 하나님의 경우의 수를 배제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게 더 큰 거예요. 여러분, 나의 조건, 나의 가진 것, 나의 상황, 하나님이 다 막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걸 다 할 수 있어요. 믿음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 두 번째 한번 더 씁니다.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 심지라는 것은 그 사람 마음의 뿌리가 어디가 있느냐. 믿음, 이 믿음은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입니다. 그분을 다 인식하고 그분을 늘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함으로. 상황, 조건이 아니고요.
믿음을 따라 행하는 사람. 두 번째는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에 말씀하셨죠. 이렇게 하나님 보니까 마음이 네 가지 마음이 그 중에 돌밭이 있습니다. 돌밭. 돌밭은 씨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뿌리가 깊지 않다 그랬어요. 왜? 이 마음이 돌밭이에요. 말씀에 이 뿌리가 깊이 내려가지 않으니까 해가 뜨니까 말라서 죽어버린다. 핍박이 오니까 쓰러지고 넘어져 버렸어요. 이 말씀의 뿌리, 예수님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디 위에? 반석 위에 지은 자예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신앙은 모래 위에 지은 신앙이라고 했어요. 이 모래 위에 지었다는 기초가 없다는 거예요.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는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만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창수가 나니까 와르르 무너져 버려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하고 신앙생활한 지 지금 2달 지나가는데요. 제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뿌리가 있는가 없는가는 고난이 오고 도전이 오고 시험이 오면 그건 뭐 안 드러낼래야 안 드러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있는 척, 신앙이 있는 척, 그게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오면 이 사람이 지금 믿음의 뿌리가 말씀에 있는가가 분명해요. 아까 믿음이 있어야 신앙의 경험. 근데 그 믿음의 뿌리가 또한 뭐예요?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있습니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믿음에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말씀에 있는가? 세 번째, 우리의 마음이, 따랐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성령의 감동과 인도를 받고 있는가?
감동과 인도를
네. 성령님의 감동과, 기본적으로 성령 충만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내 중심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믿음으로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에 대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 다음에 순간순간 성령님께 우리가 묻고 그분의 도움과 인도를 받는 거예요. 있습니까? 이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자, 심지가 견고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고 심지가 견고하지 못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다고요? 감정을 따라, 자기 중심을 따라, 또 상황과 조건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은 심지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가 당연한 겁니다.
상황.
그러나 믿음을 따라 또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성경에 다 나옵니다. 믿음을 따라 행하라, 말씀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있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에게 어떤 도전, 어떤 조건, 어떤 상황, 어떤 여건이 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을 흔들 수가 없어요. 있습니까? 네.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지가 견고한 자인가 견고하지 않는 자인가, 그 증거는 뭐다? 오늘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느냐 없느냐. 우리의 마음이 감정이나 내 중심이나 상황과 조건을 따라가지 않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어서 오늘도 주의 평강 가운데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